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주의 말씀을 따라 세밀하게 인도해 주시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이제 신명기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인생의 길에 많은 일들과 사건과 어려움들과 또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인도하실 그 길을 따라 우리가 인도받게 되도록 풍성한 복음의 말씀으로 또 성경 말씀으로 우리에게 역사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서 너무나 많은 은혜가 임하고 있는데 오늘 이 시간에도 신명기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응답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길을 돌아보며 우리 후대들에게 가장 중요한 믿음의 유산을 남길 수 있도록 오늘도 신명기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모든 문제를 뛰어넘을 만한 주의 능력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나라의 배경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그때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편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그때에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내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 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그 일로 내게 다시는 어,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아멘.
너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스라엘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 신명기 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구 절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인생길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본문은 요단강 동편의 땅 분배와 이제 모세가 아닌 여호수아가 리더가 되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죠. 어, 먼저 점령된 요단강 동편의 땅을 하나님께서 두 지파 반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죠. 가나안 동편의 땅을 열두 지파에게 골고루 나누어 주신 게 아니라 두 지파와 또, 어, 반 지파에게 먼저 주셨죠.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죠? 요단강 건너의 가나안 땅도 곧 점령하게 될 것이다. 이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땅을 분배받은 지파나 분배받지 않은 지파나 동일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땅을 먼저 분배받은 지파는 장자 지파이기 때문에 루벤, 갓 지파가 받은 것도 아니고 또 요셉의 후손 므낫세 지파이기 때문에 받은 것도 아닙니다. 단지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들의 여건이 가축이 많아서 거기에 맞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 분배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땅을 분배받지 않는 지파는 억울해하거나 조바심을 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면 그곳에서 땅을 분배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인생길을 가다 보면 많은 불평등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누구는 더 부자고 또 누구는 가난하고 누구는 집안이 좋고 누구는 힘들기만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불평이 생기는데, 그러나 언약 백성인 우리는 그러한 것에 대해서 불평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누가 먼저 받고 누가 먼저 편안하다고 해서 더 잘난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오늘 받으나 언약 백성은 내일 받으나 동일합니다. 이미 하나님 나라의 배경 속에 있음을 확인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셔서 내일 주신다고 주지 않으실 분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오늘 당장 주어져야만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먼저 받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가장 중요하지, 중요할지 몰라도 기독교인은 우리가 보기에는 별 의미가 없는 겁니다. 오직 중요한 것은 그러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언약 백성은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셔도 신뢰하고 주지 않아도 신뢰하는 것이죠. 나는 먼저 받은 사람인가 아니면 아직도 받지 못했기 때문에 혹시 불평하고 있지는 않은가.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약하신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어, 오늘 누가 하느냐 그거는 중요하지 않죠. 두 번째로 어, 신명기 삼 장 이십육 절에 모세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이십오 절에도 그렇게 기도했는데 얼마나 보고 싶었겠습니까? 지금까지 광야에서 고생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아름다운 가나안 땅을 얼마나 보고 싶었겠습니까? 그 땅은 물질적인 의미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의미하기 때문에 모세가 얼마나 그 땅에 들어가고 싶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십육 절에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신 눈으로 보기만 해라. 이십칠 절에 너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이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죠. 야속할 정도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요. 삼십팔, 이십팔 절에 보니까 모세 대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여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호수아가 모세보다 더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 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이제 하나님은 모세의 시대를 끝내고 여호수아가 그 일을 하도록 하신 거예요. 그것은 모세와 이스라엘의 죄가 있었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의 통치이기도 한 겁니다. 그러니 오늘날 우리가 누가 무엇을 하느냐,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중요한 일을 하고 나는 이런 일을 하느냐, 이런 거에 너무 과도하게 집중해서는 안 됩니다. 누가 하느냐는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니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순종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일을 맡았어도 순종이요, 맡지 않았어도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최고입니다. 맡은 것의 유무가 아니라 순종의 유무가 중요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결론을 맺을 수가 있죠? 나는 누구와 비교해서 질투한 적은 없는가? 누구를 마음에 두지 마세요. 하나님의 일을 마음에 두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길에서 우리 마음에 신경을 써야 하는 것은 누가 그 일을 하느냐가 아니라 어떤 일, 하나님의 일이 되어지느냐, 여기에 마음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는 인생길을 걷고 있습니다. 우리는 당장 눈앞에 내일의 일도 알 수가 없죠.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길을 아시고 통치하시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은, 해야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말씀의 언약이 부딪혀 올 때, 주의 뜻과 계획이 확신되어질 때 순종하는 겁니다. 누가 무엇을 하고 누가 무엇을 더 가졌느냐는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죠. 나는 뒤로 가고 오직 하나님을 앞으로 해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최고의 믿음입니다. 그래, 그래서 우리의 인생길에 재산이나 사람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과 그 말씀의 언약이 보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신명기 삼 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먼저 받고 나중 받는 것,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내가 또 중요한 것을, 어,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과 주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순종하는 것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길을 우리보다 앞서 완전하신 주님께서 책임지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확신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도록 성령께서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계속 기도합니다.